다이소 머리끈과 emis 모자의 가성비 헤어템 대결, 머리끈, 곱창, 헤어밴드 활용법을 비교 분석합니다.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60% 할인, 넉넉한 수량의 헤어끈을 3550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보관 가능한 대용량 통에 담겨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구성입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산뜻한 스트라이프 곱창밴드 4종 세트. 지금 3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귀엽고 편안한 캐주얼 스타일 완성. 8,500원에 득템하세요. 다이소 머리끈보다 더 예쁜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탄탄함이 남다른 링하나 블랙 3.0 밴드 2팩 36% 할인된 5,000원에 득템하세요. 튼튼하고 끊어질 걱정 없는 오래오래 짱짱하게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검정 고무줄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올림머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온다야 올림머리 스틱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8% 파격 할인 혜택으로 똥머리, 만두머리 등 다양한 스타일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글로스앤글로우 짱짱 헤어밴드 200P 세트. 넉넉한 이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머리를 정리하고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이 기회.